금요일에 캐슬파인 컨트리 클럽에 방문을 하는데 그 전에 한번 간단하게 쳐볼까 해서 왔는데 어, 사실 예전에 여러 번 간 적이 있는 곳이라서 어, 다행이다.
Lucky shot.
다행이네요. 새로운 느낌은 없고 그냥 오랜만에 지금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여름 지나고 필드 라운드 한번 해보려고 지인들하고 라운드를 예약을 해놨습니다. 이번 주에 갖고 갈 예정에 있고 칠 번 아이언 들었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많이 치면 지나갈 텐데 제가 오늘 밖에 나가 있다가 와서 지금
Rough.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채는 이것만 가져왔거든요. 네, 이름이 따로 있는데 일단은 비닐을 좀 뜯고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지쳐서 뭔가 성의가 없다. 잘 뜯어지지도 않네요. 네, 오십육 도 웨지 피케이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웨지 이름이 피케이지예요. 쳐볼게요. 오십육 도에
Ready.
바운스는 십입니다. 헤드가 까만색이라서 어? 네, 너무 못 쳤는데?
Fairway.
페어웨이? 거의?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방금 비닐을 뜯어가지고 적응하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오늘 스크린 골프에서 치면서 퍼포먼스를 한번 제가 간단하게
Apron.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리뷰를 해볼게요.
홀컵 왼쪽으로 세 컵 받습니다.
Ready.
퍼터는 캘러웨이 오디세이 투볼 퍼터입니다. 네.
Concede. Double bogey.
네, 첫 홀은 더블 보기로 마쳤고요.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프로케넥스라는 제품입니다.
오른쪽으로 퍼팅 삼백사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경량 스틸이고, 네, 방금 소개해드린 웨지 얘기를 잠깐 드려봤고요. 네, 오늘 스크린에 있는 채를 주로 사용을 할 것이고, 쳐보니까 많이 나가진 않는 것 같아서 오늘 가져온 프로케넥스 웨지를 쓸 일이 자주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Fairway.
육 번을 쳐볼게요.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경기도 여주에 있는 캐슬파인 컨트리 클럽이고, 스크린 골프장에 있는 클럽이 네, 테일러메이드의 버너 제품.
Ready.
예전에 쳐본, 아, 예전에 쳐본 적이 있어서 익숙하긴 한데 중요한 건 제가 연습을 안 했어요.
Rough.
네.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네. 이 제품 프로케넥스 웨지 한번 쳐볼게요. 필드에 이제 가져가서 한번 퍼포먼스를 확인해 볼 건데, 이게 뭐 방금 보셨던 것처럼 연습을 안 해서 그게 걱정입니다.
Ready.
길었나요? 오, 나가네. 오, 나갔습니다. 어, 러프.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네, 후반전도 있으니까 천천히 쳐보겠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제가 일부러 티는 그냥 화이트 티를 선택을 했고요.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Ready.
네, 퍼터가 오히려 좋은 것 같은데?
Concede. Double bogey.
네, 말씀드린 오디세이 투볼 퍼터인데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습니다. 더블 보기 두 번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도, 도와줘.
오늘 드라이버는
도와드릴게요. 쓰리인치 치약 침대.
네, 벤 호건이라는 골퍼 이름이 있는 드라이버를 치고 있습니다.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이백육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Ready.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요. 있으니까 그냥 친다는 느낌으로 계속 지금 정타 못 내고 있어요. 이백 미터만 치면 되죠.
Rough.
자, 육십육 미터. 네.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프로케넥스 웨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Ready.
네, 오늘 좋은 <laughs> 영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예, 좀 짧았습니다.
Rough.
평소에 제가 오십 미터 정도 치니까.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홀컵 앞쪽으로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Ready.
치다가 좋은 샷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약간 무게감이 좀 느껴지는데 들어가라. 들어가지 않네.
Concede. Par.
자, 아마, 아마 엔에스 프로 스틸 샤프트일 것 같은데 마킹이 없어서 제가 알 수가 없고. 여주 캐슬파인 골프클럽 사 번 홀입니다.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사백오십삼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
이게 내리막이 있어서 방금 이백 미터를 다 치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 살살 친다고 쳤는데, 네, 다행입니다.
Fairway.
유틸리티 없나? 아, 유틸리티가 없네요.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사 번 아이언을 쳐볼게요. 이거 테일러메이드 버너 플러스인데 좋은 아이언입니다. 이거. 아, 여기 무슨 홀인지 알겠다.
Ready.
아무튼 쳐볼게요. 경량 스틸 엔에스 프로 구오공의 R 샤프트고, 개인적으로는 골프 처음 치시는 남성분들이 이 정도 스펙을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누가 물어보면 보통 그냥 저는 엔에스 프로를 추천하는데 나갔네.
O B.
<laughs> 다시 칠게요.
내랭조님 수행. 내랭조님 수행.
네, 부끄럽네요. 다시 치도록 할게요.
Ready.
네, 샤프트는 너무 무거운 거 쓰지 마시고 너무 딱딱한 거 쓰지 마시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레귤러 샤프트 추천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냥 무난한 거 쓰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요. 네, 내리막이라서 거리는 많이 나갔네요.
Fairway.
자, 칠십삼 미터인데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프로케넥스 웨지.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놓도록 할 건데 현재까지는 제가 이걸 잘 치지 못하고 있어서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고 추천도 못할 것 같아요.
Ready.
자, 육십이 미터 보냈네요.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Ready.
네, 왼쪽 보겠습니다. 좀 세게 쳤나? 지금 아직 감이 좀 없어서 제가 세게 쳤어요. 지나갔네요.
저녁이라 힘이 없습니다.
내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주말 저녁에는 힘이 없어요.
Ready.
홀컵 오른쪽으로 네 컵 받습니다.
홀컵 오른쪽을 못 봤습니다.
Concede. Bogey.
네, 버디 펫이었는데 좀 아깝죠? 캐슬파인 컨트리 클럽 골프존에서 플레이하고 있고, 여기는 저희 집 근처 골프존입니다.
내렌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백삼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테일러메이드 버너 아이언 쳐볼게요. 제 제품 아니고, 네, 스크린에 다행히 제가 쳐본 적이 있는 채가 있어서 그렇게 문제없이 플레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자꾸 공이 다시 돌아오네. 네. 저 이만큼 원래 못 치는데, 아마 이게 지금 비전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신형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지금.
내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너무 손으로 약간 장난을 친 것 같은데, 네, 붙여서 파만 했으면 좋겠는데 지나갔어요.
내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네,
Nice par.
다행히 파를 기록했습니다. 매번 좀 길게 플레이를 하다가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화이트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어서
모든 우승은 순간. Style makes
개인적으로는 부담은 없네요. 연습하려면 항상 좀 길게 해놓고 치는 편인데
내렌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진 삼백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Ready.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쳐보겠습니다. 어, 왼쪽 치면 나가는데? 왼쪽 치면 나가는데 제가 잘못 쳤군요. 안 내려왔어요. 오, 멀리건 많이 쓰네?
O B.
내렌조, 내렌조님 스윙,
네, 내리막이 있는데 제가 그걸 감안을 안 했더니 지금 오늘 공이 좀 많이 뜨고 있는데 이게 제 채도 아니고 해서 사실 확신은 없어서, 아이고 또 이렇게 쳤더니 또 저렇게 가냐.
Ready.
내리막을 타고 좀 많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나가지 마라. 어, 다행입니다.
Lucky shot.
자, 백 미터인데
내렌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피칭 웨지를 칠게요. 네, 다행히 제가 즐겨 쓰는 클럽이 있어서 크게 문제 없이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Ready.
네, 연습 많이 해야 되는데 필드 가기 전까지 연습할 시간이 없어요, 제가.
너무 살살 쳤나? 야, 희마리가 없네.
Rough.
샤.
메렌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네, 오늘 가져온 웨지 피케이지라고 되어 있는 웨지를 쳐볼게요.
Ready.
아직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준 적은 없습니다. 비닐 뜯은 지도 사실 얼마 안 돼서 오늘 뭔가 좋은 경기를 보여드릴 만한 장면이 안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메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저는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아, 약했네요.
Concede. Bogey.
네. 실제로 가면 그 페널티 area가 많, 많이 있는 골프장이고요. 네, 여기서 잠깐 끊었다고 할게요.